자, 물리학 2 문제 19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한직선 도선들이 만드는 자기장에 대한 문제가 됩니다. 자, 일단 문제에서 우리가 사용해야 될 조건들을 보면 원점 O에서 PQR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가 10B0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은 그림의 나는 X축상에서 QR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다 라고 되어 있죠. 그죠? 세 개가 의한 게 아니고 두 개에 의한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지켜봐야 될 것은 여기 포인트하고 여기 포인트를 잘 지켜볼 필요가 있겠죠. 그럼 먼저 세 개를 동시에 보는 것보다 두 개를 보는 게 편한 거니까 일단 여기를 살펴봅시다. 자, 말을 쓰면서 한번 해볼게요. D에서 나에서 보면 D에서 QR에 의한 자기장이 뭡니까? 0이다. 이 가능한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게 많은 경우를 한꺼번에 생각하지 말고 천천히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이게 만약에 나오는 전류다. 그러면 얘는 이런 자기장을 만들 것이고, 그럼 얘가 똑같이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오게 되면 이렇게 돼가지고 0이 될 수 있겠죠. 그럼 만약에 B가 들어가게 되면 올라가면 안 되겠죠. 그죠? 그래서 경우의 수를 따져보고 하면 결과적으로 가운데 부분에서 얘가 요런 식의 이제 원을 만들 텐데, 이게 들어가게 된다면 내려가는 것, 그죠? 그럼 들어가면 반대 방향이 있으니까 올라가는 것, 이게 상쇄가 되겠죠. 그죠? 따라서 0을 만들기 위해서는 경우의 수를 따져보면 QR의 전류의 방향은 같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한번 다시 봅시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직선 전류가 만드는 자기장의 공식이 근본적으로 B는 K의 거리분의 전류 이렇게 될 겁니다. 그죠? 이 거리에다가 뭐 몇 D 몇 D 이렇게 쓰면 어차피 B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고 상수도 의미가 없으니까, 그죠? 이 거리는 D를 생략하고 쓰고 상수 K는 무시하고 없다라고 생각해도 되겠죠. 자, 그런 식으로 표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한번 보면 여기서 두 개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는 0이었는데 이쪽으로 당겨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누구의 영향이 커질까요? 그렇죠. 얘의 영향이 커질 겁니다. 그리고 얘의 영향이 커졌을 때 마이너스 D까지 왔을 때 양의 값이죠. 그럼 만약에 요거를 방향이 없으니까 어떤 방향에도 문제는 성립해야 되니까 요거를 나온 방향으로 정의를 하면 얘가 요런 방향의 자기장, 얘가 요런 방향의 자기장으로 16B0를 설명할 수 있겠죠. 저 그림에서 위를 향하는 X축에 대해서 위를 향하는 자기장의 방향을 그래프에 AY 값이다 라고 생각해버려도 상관이 없죠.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럼 요거 전류의 방향은 이렇게 정의를 해버려도 문제 푸는데 틀리지 않는다. 그죠? 자, 그러면 이거를 식으로 한번 표현해 봅시다. 자, D에서 QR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가 0이다 라는 식 가지고 우리는 자기장의 크기를 알 수 있죠. 거리가 Q가 만드는 게 3분의 I의 Q 이렇게 될 것이고, 그럼 절대값만 보면 되니까 요거하고 요거를 지금 말하는 거죠. 그죠? 절대값 보면 되니까 1분의 IR 이렇게 되면 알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거 하나 써먹고, 그 다음에 요 포인트 16B0가 나오는 저 포인트, 즉 마이너스 D에서 QR에 의한 자기장이 16B0다. 이걸 가지고 식을 세우면 결과적으로 Q의 영향력이 더 크고 그 방향이 플러스 방향이니까 D니까 마이너스 2D에서 마이너스 D니까 1분의 IQ 빼기 마이너스 D까지 오면 3이죠. 3분의 IR이 어디에 비례한다? 문제에서 16B0에 비례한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여기서 이제 작은 값에 대해서 보면 되는 거니까 IQ가 Q의 전류값이 3의 IR임을 알 수 있죠. 그죠? 그럼 이거를 여기에 대입을 하면 3, 3분의 1 빼면 3분은 뭐가 됩니까? 3분의 그죠? 9. 약분 처리하면 3분의 9 맞나요? 자, <laughs> 3분의 9, 3분의 8, 3분의 8 되니까 이걸 계산하면 B0가 결국 어디에 비례한다? 3분의 8이니까 2 넘어가면 6분의 IR과 비례한다. 자, 거리하고 상수를 생략하고 써서 그렇습니다. 비례식으로 그냥 표현합시다. 그래서 B0가 6분의 IR하고 비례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죠? 이걸 가지고 한번 봅시다. 그래서 일단 이거는 기역은 같아야 되고, 자, 두 번째 보면 O에서 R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 그죠? 그럼 이거를 보면 B1이라고 해봅시다. B1, B0는 있으니까. 따라서 문제에서 정의한 B1은 O에서 R에 대한 거니까 거리가 얼마가 되겠습니까? 2분의 IR 이렇게 되겠죠. 그 크기만 살펴보면. 그죠? 그래서 요거하고 B0의 관계를 보는 거니까 요거 두 개의 관계를 보면 될 겁니다. 그죠? 그래서 따라서 B0에 B1 하게 되면 6분의 IR, 2분의 IR. R에 대해서 표현되어 있으니까 바로 계산이 가능하겠죠. 다시 이쁘게 6분의 IR, 2분의 IR. 계산하면 뭐가 되겠습니까? 3이 되겠죠. 따라서 문제에서 정의한 B1은 3B0다. 이렇게 되니까 니은은 맞는 말이 됩니다. 자, 전류의 세기는 P에서가 Q에서의 9분의 8배다. 지금까지 Q하고 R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다가 뭘 물어봤습니까? P의 전류를 물어봤습니다. 지금 우리는 Q하고 R 사이의 관계는 나왔죠. 그러면 이제 Q하고 P하고 관계를 봐야 되겠죠. 그죠? 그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보냐면 이렇게 해봅시다. 이제 이걸 써야 되겠죠. 그죠? 이거 안 써먹었으니까 써야 되겠죠. 자, 그러면 천천히 한번 해봅시다. 지금 우리는 나의 결과를 알고 QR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으니까 O점에 대해서 살펴봅시다. O점에서 QR이 두 개가 형성하는 자기장을 살펴봅시다. 그러면 어떤 경우가 되겠습니까? Q가 이렇게 만들고 P가 이렇게 작은 걸 만들어서 위로 향하는 이게 두 개를 합한 것이 이렇게 문제 정의한 B2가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어느 방향이 될지 모르겠지만 요런 원 위에 있기 때문에 어차피 접선 방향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만약에 나오는 걸로 정의한다면 요 방향으로 BP를 만들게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그래서 두 개를 합성한 게, 벡터 합성한 게 X 방향과 Y 방향 합성한 것이 결국 10B0가 된다라는 거 가지고 문제를 보면 되겠죠. 따라서 여기서도 원점에서도 QR에 대해서 살펴보면 Q의 영향력이 더 크죠. 그죠? 따라서 이걸 B2라고 한다면 B2는 어디에 비례하느냐? Q가 만드는 자기장 2분의 IQ 빼기 R이 만드는 자기장 2분의
3학년 권민찬, 김예원 학생은 지금 2층 교무실로 가주시기 바랍니다.
IR. 그죠? 그럼 여기서
다시 한번 알립니다. 3학년 권민찬, 김예원 학생은 2층 교무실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IQ 3IR 대입하면 되겠죠. 이게 사용 3IR 대입을 하면 2분의 3 빼기 2분의 1이 되니까 결과적으로 얘는 어디가 됩니까? IR이 됩니다. 그죠? 자, 이거는 IR. 즉 B2는 IR에 비례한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B0 가지고 표현을 계속 해야 되니까 B0에 대한 식, 요 식 있죠. 요 식을 그대로 써먹으면 되겠죠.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따라서 B0의 B2는 B0가 6분의 IR이었고 얘가 IR이었으니까 결과적으로 얘는 6이 되고 따라서 B2는 뭐가 되겠습니까? 6B0가 됩니다. 자, 아까 설명했듯이 Q와 R이 만드는 등가 자기장은 요 방향이고 P가 만드는 자기장은 요 방향이 되고 이 두 개를 합성한 것이 문제에서 주어진 10B0가 되겠죠. 그죠? 자, 이거를 그림을 다시 그려봅시다. 다시 그림을 그려보면 자, O점에서 QRP, QRP가 만드는 자기장을 그림을 가지고 표현을 하면 <laughs> 맞나요? 일단 대충 맞다고 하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성립되겠죠. 그래서 이게 이제 QR에 만드는 자기장 B2가 여기서 6B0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P가 만든 자기장이고 여기서 R자 값이 문제에서 10B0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삼각형 우리가 닮은 B 쓰면 얘가 8B0가 됨을 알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P가 만드는 O점에서 자기장 8B0는 거리가 2죠. 2분의 IP에 비례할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문제에서 그죠? 문제에서 Q에서의 Q하고 비교해야 되나요? IQ가 자, 봅시다. 그럼 B0가 있으니까 자, B0는 6분의 IR, 6분의 IR이었죠. 그죠? 근데 IR이 3분의 IQ죠. 여기서 그죠? 3분의 IQ니까 넣으면 18분의 IQ가 되겠죠. 그죠? 자, 두 개를 나눕시다. 그럼 8이 남을 거고 오른쪽 거는 8이 남을 거고 오른쪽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2 IQ의 나머지 9, 9 IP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P에서가 Q에서의 IQ 대 IP의 비율은 9분의 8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디귿은 맞는 말이 됩니다. 정답은 니은 디귿 5번이 되겠네요. 자, 이상입니다.